안녕하십니까, 주박스입니다. 이번 시간에 주박스 라이프 시간으로서, 자, 여러분 보시면 짐벌 고장나면, 네? 왜 웃어요? 짐벌 지금 짐벌이 보세요.
아빠 머리 잘렸잖아. 이렇게.
이게 이제 켜, 켜볼게요.
됐어, 닦아.
켜볼게요. 자, 지금 이게 요, 이쪽 뒷부분 축이 고장이 났어요.
응, 아빠 얼굴 나오게 해줘야지.
지금 보시죠. 오류 나가지고, 오류가 나가지고 다시 원위치 돼버려요. 잡았다가도 원위치가 돼버려요. 이거 왜 그러냐면 지금 이쪽 부분이 고장이 난 거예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 일단 전원을 끄세요. 전원은 필요 없어요. 전원은 필요 없어요. 전원 끄시고, 여러분들 이거 하나씩 다 갖고 다니시죠. <laughs> 여러분 물레방아 하나씩 다 갖고 다니시잖아요. 이런 거.
갖고 다닌다고? 말이 안 돼.
이거 딱 떼가지고 일단 여기, 어? 딱 떼어가지고 일단 여기를 고정을 시켜요. 일단 원축. 이건 축이 고정이 이게 안 들어가죠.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일단 수평. 수평 잡아주세요. 네. 딱 잡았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만 잡아주면 돼요. 밑에 쪽 딱 방향 딱 잡아서, 이게 좀 낮아요. 이게 만약에 낮다 싶다 그러면 딱 풀어서 딱 올리고 딱 끝. 네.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네. 여러분 어떻습니까? 전기 배터리 충전 안 해도, 네, 충분히 쓸 수가 있습니다. 네, 남들 봤을 때, 네. 남들 봤을 때 또 장비가 생명 아닙니까? 우리 유튜버들은. 여기에도 누가 뭐 고장난지 알겠습니까? 이대로 쓰면 되죠. 네. 여러분 아시죠?
이걸 본 시청자들은 짐벌이 다 고장났다는 거 알걸?
생활의 꿀팁. 자, 생활의 꿀팁. 여러분들 이거 하나씩 갖고 다니세요. 이거 없으면. 근데 다 갖고 다니실 거예요, 아마. 네. 지금까지 주박스 라이프였습니다. 안녕.